네, 자, 이번에는 요거 저희 로그인을 로그인을 원래 이제 클라이언트 페이지, 그죠? 요 admin의 멤버 로그인 이렇게 해서 여기다 만들었었는데 제가 이제 component 비즈니스라는 곳에 뺐어요. 자, 이게 현재 제가 이제 로그인 <clears throat> 페이지를 예전에 만들었을 때는 어, 여기다 만들었는데 어, 이 로그인 창 있죠? 로그인 창, 입력창이랑 어, 요거 버튼까지. 자, 어, 얘를 관리자 로그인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뭐 일반 로그인한 그 로그인 할 때도, 일반 사용자가 로그인 할 때도 만약에 이제 폼 이런 형식을 제공을 하고 싶다 어, 라고 하면은 뭐 이거를 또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죠? 여기는 지금 관리자 페이지고 클라이언트 페이지를 하나 또 만들어 가지고 얘를 또 그려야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어, 자, 요거를 재활용하고 싶을 때 이제 component로 만들어서 빼면 된다라는 건데 어, 여기서 제가 이제 중요한 거는 기존에 기존에 이 component라는 것이 어, 사실 이렇게 이제 그림 위주로 유 아이 위주로 작성이 돼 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 로그인 폼 같은 경우는 뭐가 뭐가 있어요? 자, 요 로그인이라는, 그죠? fetch를 해가지고 뭐 데이터를 성공적으로 가져오면은 뭐 이렇게 전역 변수의 세팅, context 세팅을 하고 뭐 실패를 하면 이렇게 에러 메시지를 띄워주는 어떤 비즈니스 로직이 들어있죠. 그죠? 로그인이라는 비즈니스 로직이 들어있어요. 자, 그래서 얘는 어떤 단순한 단순한 UI 컴포넌트는 아니고요. 비즈니스 로직이 들어있는 component라서 어, 얘는 이렇게 제가 좀 따로 비즈니스라고 뺐어요. 자, 사실 이 auth도 비즈니스에 들어가는 게 맞을지 이게 조금 어, 애매하긴 한데 이제 auth는 비즈니스랑은 관련 없어도 어, 비즈니스 전에 처리를 하는 거라서 이렇게 따로 분리를 했고요. 비즈니스는 말 그대로 우리 비즈니스, 비즈니스 로직이 들어가 있는 component들은 여기서 모아놓겠다. 왜냐면 이제 비즈니스 같은 경우도 여기저기서 재활용 가능하고 재사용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분리를 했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나중에 뭐 일반 유저가 이걸 쓴다라고 하면은 여기 멤버에다가 로그인 만들고 admin에서 이렇게 로그인 폼 갖다 쓰는 것처럼 멤버에서도 쓰면 되겠죠. 자, 그런 의도로 만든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